다 함께 예배를 여는 말씀과 기도로서 우리 집 다섯째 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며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이시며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죄인을 부르셔서 의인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증인으로 일꾼 되게 하신 하나님을 공경하며 사랑합니다. 우리 가족이 함께 드리는 예배에 성령으로 임하셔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이 장, 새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찬송을 주님 앞에 함께 부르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보라, 내가 너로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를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로 겨같게 할 것이라. 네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것을 날리겠고 회리바람이 그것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로 인하여 자랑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 가족들에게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핏값으로 세우신 나 바르게 보기, 이러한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모든 사람은 육신적인 신분과 영적인 신분을 가집니다. 육신적인 신분을 사회적 신분이라고 합니다. 이 사회적 신분은 태어나면서부터 가진 신분과 살아가면서 얻게 되는 신분이 있습니다. 예컨대 아버지 어머니의 아들이나 딸이라는 신분은 바뀔 수 없는 사회적 신분입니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학생이 되면 학생의 신분을 얻고 취직을 해서 회사원이 되면 회사원의 신분을 얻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다양하게 사회적 신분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이런 육신적인 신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신분을 가지게 됩니다. 사람이 가지는 영적 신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과 사단의 자식이라는 신분 두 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얻게 되든지 사단의 자식의 신분으로 살아가든지 둘 중 하나의 신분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남자를 의미하는 말이 아닙니다. 또 사람이 자식을 낳듯이 낳은 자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일을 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은 창조자나 창시자를 의미하는 칭호입니다. 또 한 가지 아버지라는 의미는 유업을 주시는 분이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의 일과 나라를 유업으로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기의 일을 하나님의 아들인 성도에게 맡겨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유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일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 본을 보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 삼십칠 절 말씀에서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유대인들에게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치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 하나하나는 아버지의 일, 곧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셔서 이루고자 하신 일인 것입니다. 우리 가족의 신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의 신분에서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고 작은 산들을 겨같게 부수어 버릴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와 같은 강력한 아들의 신분을 갖게 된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단순히 믿는 자의 신분만 가지면 되는 줄 알고 있지만 사단의 세력을 겨같이 부스러뜨려 날려버릴 능력의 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가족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핏값으로 죄사함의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영원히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사단의 자식의 신분을 가졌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가졌으므로 이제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가 산을 부스러뜨리듯이 사단을 심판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하나님만이 창조자시며 유일한 신이심을 날마다 날마다 드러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가족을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족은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맡아 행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족의 가슴에 아들의 영적 신분증을 붙이고 항상 아들의 신분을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가족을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가 되게 하셨으니 마귀의 세력을 부스러뜨리고 겨와 같게 하게 하셔서 바람에 날리고 회리바람으로 흩어버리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 모두가 이 땅에 사는 모든 날 동안 거짓신 사단을 깨뜨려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심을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부터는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자유롭게 하나님께서는 왜 죄사함의 구원을 받은 우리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와 같은 사람이라고 하셨는지 이야기를 나눠보시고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마귀를 멸하는 기도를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도 나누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